출애굽기 칠 장의 시작은 출애굽기 육 장 이십팔 절부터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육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넘어서 칠 장 일 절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함께 나눴던 육 장 마지막 절 삼십 절의 말씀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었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한 거죠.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그러니까 바로가 나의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바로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에게 있어서 모세를 신처럼 되도록 만들어 주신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모세가 바로 앞에서, 즉 바로에게 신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바로에게 신처럼 행할 수 있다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거기에 주목하기 쉬운데요. 우리가 실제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모레, 모세가 바로 앞에서 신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뭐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부분이 중요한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신같이 되었는데 누가 그렇게 만들어주신 것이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모세가 바로 앞에서 신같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빼놓고 모세가 바로 앞에 신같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주일에도 잠깐 나눴죠. 어, 과정이 있고 결과가 있는 것인데 그 부분을 모두 다 생략하고 결과만을 바라보게 된다면, 혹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음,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 사건들, 이적들, 놀라운 어떠한 요소들, 거기에 집중을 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것에 우리는 집중하기 쉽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에 주목하기 쉽습니다. 나타나는 모습들, 나타나는 현상들, 교회 안에서 보여지는 수많은 것들에 우리는 어, 집중할 수 있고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는데 그 본질적인 부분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명령을 내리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는지. 출애굽기에서 나타나는 기적의 핵심들이 있죠. 여러 가지 열 가지 재앙도 있고요. 많은 이적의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 핵심이 누구를 중심으로 흘러갑니까? 모세와 아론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모세라는 사람에게 집중하기 쉽고 아론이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 집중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어떠냐면 그 나타나는 모습 뒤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아론이 바로 왕 앞에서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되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론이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되었다. 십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지팡이를 던진 사람, 지팡이를 던진 그 아론에게 집중하기 쉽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분은 아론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시선을 둬야 될 것은 아론이 지팡이를 던지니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라는 사실이 아닙니다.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면 그것을 명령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절 말씀을 이어보면 모세의 대언자로 세워진 아론입니다. 아론이 왜 모세의 대언자로 세워졌나요? 모세가 하나님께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나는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하나님께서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때 모세가 자기의 부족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응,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돕는 자의 역할로 아론을 세워 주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 절 후반부에 보면 네 형 아론은 내 대언자가 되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모세에게 말씀하시고요. 모세는 아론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아론은 또 바로 왕에게 말하여서 그에게, 이 절 후반부입니다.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이렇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 흐름이 보이시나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가 아론에게, 아론이 바로 왕에게 명령하여 말하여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 겁니까? 그에게, 바로 왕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것을 집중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론이 바로 왕에게 말하니까 바로 왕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보내게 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모습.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거슬러 흘러 올라가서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 겁니까? 바로 왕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보내는 그런 결정을 내릴 때 아론이 얘기했죠. 근데 아론에게는 누가 얘기했습니까? 모세가 얘기했죠. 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여기까지 거꾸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현상, 아론의 말을 들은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줬다 에만 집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 일이 누구의 계획에 의해서, 누구의 뜻에 의해서, 누구의 능력에 의해서 흘러갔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메시지가 출애굽기 전체에 집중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과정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서는 굉장히 세세하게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어, 결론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 애굽으로부터 해방돼서 그 땅을 나오게 됩니다. 모세와 아론도 바로 이 결론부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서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서 바로 왕에게 들어가서 내 명령을 전해라. 그러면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는 그 명령을 듣고 어디에 집중한 겁니까? 결론부에 집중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그 일대로 이루어질 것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왕에게 들어가서 이 이야기를 하며 결론이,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될 것이다. 거기에 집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처음으로 바로 왕에게 들어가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을 때 바로 왕의 응답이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큰 고난이 임하게 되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기대하고 집중했던 그 결론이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될 것이다. 이것을 기대했는데 그 말씀대로 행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된 것이죠. 사람의 생각, 모세와 아론의 생각은 바로 이 결론부에 집중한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이 결론, 이 결과, 여기까지 도달하는 그 과정까지도 철저하게 계획하시고 세세하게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시작된 그 약속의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창대하게 하겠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를 바라보게 되고 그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결과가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느냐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떠하시다고요? 이 결과까지 도달하는 그 모든 과정까지 세세하게 개입하시고 계획하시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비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꿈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꿈을 바라보면서, 이 꿈을 목표로 하면서 이 꿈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데, 현실의 우리의 모습과 이 꿈의 모습이 너무 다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그 최종적인 장이 있습니다. 최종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어디까지 이르게 하시고 어느 순간에 어떤 단계까지 도달하게 하시는지를 세세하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과 꿈이 여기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딱 도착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최종적인 비전을 보여주시지만 이 비전까지 돌아, 도달하는 수많은 단계 단계들을 세부적으로 나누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걸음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도착하면 그 다음 걸음으로 한 걸음 인도하시고 여기에서 요만큼 장애물을 또 건너게 하시고 이 차근차근한 단계들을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 모든 하나님의 세세한 인도하심이 결국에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겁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표와 계획을 여기까지 세워놓고 자, 여기까지 너네가 오면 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함께 걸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출애굽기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다라고 삼 절에 되어 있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왜, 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습니까? 삼 절 후반부에 보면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이렇게 이어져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냐? 하나님의 표징과 하나님의 이적이 애굽 땅에 많이 나타날 것이다. 그렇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적과 하나님의 표징이 애굽 땅에 나타나지 않게 될 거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뭐라고 이어지냐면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라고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바로가 이 모세와 아론의 말을 바로 듣고 그대로 행하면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손을 애굽에 뻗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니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는 것, 바로가 말을 듣지 않는 것이 모세와 아론의 입장에서는 어떤 일이냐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구나라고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는 어떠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표징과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나타내는 것, 그리고 애굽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완전한 승리를 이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는 것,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나아가서 거절당하고 더 열악한 상황이 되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셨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하나님이 이루어가는 그 더 큰 이적, 더 큰 능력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말, 어떤 결과까지 쭉 이어집니까? 오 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모든 일이 일어난 이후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인정하게 되고 더 나아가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빼내서 애굽 땅을 탈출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들을 애굽 땅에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이 애굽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못하던 사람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던 이 애굽 사람들에게 누가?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시다. 여호와가 정말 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두려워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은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집중합니까? 그것이 나의 삶에 이루어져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삶 가운데 지금 지켜져 있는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신 축복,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이 나와 우리 가정 혹은 우리 공동체, 직장, 뭐 여러 가지 많은 곳에서 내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것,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 그 많은 것들을 기대하게 만드는데 우리가 집중하는 건 뭐냐면 그 결과에 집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빨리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 하거든요. 좋은 결과일수록 빨리 얻고 싶어 하고 더 좋은 결과를 받고 싶어 하고 이것에 빨리 도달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어떤 부분들을 예비해 놓고 계신 겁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세밀한 부분들, 세세한 부분들까지 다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때로는 우리에게 있어서 실패와 좌절로 느껴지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모세와 아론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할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고, 하나님 어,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시키셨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습니까? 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그 일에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에요. 강제적으로 억지로 내가 명령하면 넌 무조건 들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의 마음, 모세와 아론이 처해져 있는 상황, 그리고 그들 스스로 느끼는 어떤 무력감과 무능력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능력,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함께 공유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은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나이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모세와 아론의 나이가 굉장히 많았죠. 팔십 세가 넘은 나이였습니다. 뭐 그때 당시에 이미 평균 수명의 연령을 지난 나이였고 어, 앞서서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나이는 아니었습니다. 이 본문에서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모세와 아론의 나이가 아니에요. 그들이 나이가 많아서 일을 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셨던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의 나이는 사실상 이 성경 속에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고 한 게 제가 뭐 이 모세와 아론의 나이가 많은 것이나 적은 것이나 뭐 이런 건 아무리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이들이 많은 나이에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앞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칠 절 말씀이 아니라 육 절 말씀이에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많은 교회가, 많은 이제 성경을 묵상하시는 분들이 이 칠 절 말씀에 굉장히 집중을 합니다. 저도 일부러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 칠 절 말씀에 기반하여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다. 나이가 많아도 큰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집중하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성도님들에게 용기를 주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더 힘을 주기 위해서 이 부분에 집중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는 부분은 이 칠 절 말씀이 아니라 육 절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나이가 많든 나이가 적든 어떠한 사역을 하든 어떠한 일을 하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것. 나머지 것들, 보여지는 것들에 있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보여지는 것들에 있어서 이 사람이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를 우리가 판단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 사람이, 과연 이 인물이, 과연 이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느냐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실제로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그 임무가 추가되었어요. 저는 어릴 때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모세와 같은 사람들에게, 사무엘과 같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니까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니까 직통계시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하면 아브라함에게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뜻을 직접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다라고 이야기하면 이단이라고 의심받기 쉽습니다. 물론 오늘날에 하나님의 직통계시가 없어졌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무엇을 통해서 분별해야 하냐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그 과정이 더 필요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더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아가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놓치면, 기도하는 것을 놓치고 말씀에 집중하는 것을 놓치고 분별하는 과정을 놓치게 된다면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것을, 근본적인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팔십 세가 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그런 큰 일을 행하였다라는 것에 집중하게 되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했다라는 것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이들이 어떠한 모습이었던 건지, 이들이 나이가 많든지 간에 나이가 적든지 간에 똑똑한 사람이었든지 간에 말을 잘하던 사람이든 말을 못하던 사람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라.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능력이 있는 사람이든지 간에, 능력이 없는 사람이든지 간에, 성숙한 사람이든 미성숙한 사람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행하고 계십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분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 이러한 일이 하나님의 일이구나. 아, 이런 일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일이구나. 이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그 뜻을 분별하는 역할을 나 자신 스스로가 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이 말씀 이후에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모세와 아론은 행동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모세와 아론은 움직입니다. 그렇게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애굽 땅에 임할 열 가지 재앙에 대한 이 서막, 서론의 역할로 오늘 본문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 여호와께서 역사하신다. 이러한 사실들이 바로 왕과 애굽 사람들에게 임한 기적들을 통하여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명령이 되어 있죠. 이 명령에 대해서 모세와 아론은 순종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아론에게 이야기하고 아론이 행동하여 바로 왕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자리, 그 순간에서 모세와 아론이 처한 그 현실 속에서는 하나님의 계획에 자꾸만 브레이크가 걸리고 제동장치가 걸려있고 가로막혀 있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아론이 어떠한 이적을 행합니까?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니까 뱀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바로 왕이 애굽 땅의 그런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불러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왕의 요술사들도 자기의 지팡이로 뱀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술로 그렇게 행했다라고 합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 지팡이를 뱀으로 바꿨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바로 왕의 마술사들도 그와 비슷한 일들을 보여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론이 행한 이적과 비슷한 일들을 행했지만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모두 삼켜버리는 일이 나타납니다. 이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더 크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이 일로 말미암아 바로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냐면 더욱 완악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능력의 차이가 심히 큰데 이적을 행한 내용이 다른데 바로 왕의 마음이 지금 어떻습니까? 아론을 향해서 네가 하는 이 일 우리 요술사들도 우리 마술사들도 할 수 있잖아 라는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마음이 더욱 완악해졌다라는 것이죠. 바로 왕의 마음이 더욱 완악해졌다라는 사실은 어떤 걸로 이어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더욱 악해졌다, 열악해졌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나 결론은 어떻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처럼 이루어져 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보게 되는 겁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큰 어려움에 빠졌지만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좌절하게 되겠죠. 아, 또 바로 왕에게 우리의 말이 전해지지 않는구나. 바로 왕에게 우리의 말이 전달되지 않고 다 가로막혀 버리는구나. 바로 왕이 우리 말을 들을 생각을 하지를 않는구나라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실패하겠죠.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어떻습니까? 육 절과 칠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명령하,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게 된 그 이후로부터 어떻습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고 바로 왕의 완악함을 보게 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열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런 역사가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과정 중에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상황이 열악해져 있고 더욱 악화되었고 더욱 힘들어진 상황에 빠졌을지라도 그 과정에 하나님, 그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명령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고 있다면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큰 하나님의 능력, 더 큰 하나님의 영광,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을 예비해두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처해져 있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이 현실에만 눈을 집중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그 약속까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기를 원합니다. 내가 능력이 있든지 간에, 내가 능력이 없든지 간에, 내가 말을 잘하든 말을 잘하지 못하든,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나를 통하여 역사해 주실 하나님, 그리고 나를 인도하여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옵나니 오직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하시며 응답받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